자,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레슨에 대한 내용을 그 앞에서 설명을 했죠. X분의 sin x를 어떻게 적분하는지. 이번에는 이 두 번째 레슨, 이 borwein 적분값, 그 convolution 내용이 있었죠. 그 내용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궁금증 1. 왜 분모가 2n-1꼴이냐. 그러니까 borwein 적분값 보면 x분의 sin x 곱하고 3분의 x분의 sin 3분의 x 곱하고 5분의 x분의 sin 5분의 x 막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왜 2n-1꼴이냐. 근데 그거는 이제 borwein이라는 형제였나? 부자였나? 그 사람들이 이거를 처음 발견을 했어요. 근데 그냥 그 사람들은 그 홀수분의 x를 그냥 한 거야. 그래서 그냥 그렇게 된 거예요. 사실 진짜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홀수 이름. 그 다음에 8 이상일 때 왜 파이가 나오지 않을까? 이거는 좀 어렵습니다. 여기서 할게요. 그래서 결국에는 일반화 시키면 어떤 기준을 기점으로 파이가 나오는 것과 나오지 않는 게 결정이 될까? 이런 내용이 돼요. 자, 한 번에 해결한다. 좋네요. 가볼게요. X분의 sin x를 우선 이렇게 푸리에 변환 함수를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 다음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곱하기는 이제 결국에는 이 푸리에 세상에 가면 이 convolution이 된단 말이에요. 합성곱으로 변해요. 근데 그거를 우선은 모르고 있다고 가정하고 사각형 처리라고 우선 제가 이름을 붙여볼게요. 사각형 처리. 사각형 처리. 왜 사각형 처리냐? 여기 x분의 sin x를 지금 이거 한 게 보이죠? 푸리에 변환한 게 보이죠? 거기서 이 폭이 3분의 1인 박스가 오른쪽으로 쭉 움직이면서 3분의 1 안에 들어있는 이 정의역의 이 함수값을 평균을 낼 거예요. 만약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3분의 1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지금 다 0밖에 함수값이 없으니까 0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 지금 y는 1인 부분의 맨 끝에 3분의 1 박스가 이렇게 걸쳐지면 여기 딱 이 값이 나오는 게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 이게 그러니까 3분의 1의 반 부분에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지금 이 3분의 1 반에 그 y는 1의 끝이 이렇게 딱 맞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 상태면 딱 1과 0 사이 딱 2분의 1이 함수, 이 2분의 1이 되겠죠. convolution 하는 함수에서는.
오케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점점 그 convolution하는 함수의 함수값이 1과 가까워지다가 1인 구간이 이 y는 1인 구간의 정의역 범위가 1-6분의 1 곱하기 2 해가지고 1-3분의 1인 게 이해가 되세요? 응? 이해가 되죠? 결국에는 그니까 x분의 sin x를 푸리에 변환하고 얘를 사각형 처리를 해주면 이 뭔가 사다리꼴 함수 같은 게 나오는데 여기에 위에 이 y는 1인 정의역의 범위가 1-3분의 1이다. 범위의 구간의 길이가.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x분의 sin x 곱하기 3분의 x분의 sin 3분의 x 곱하기 5분의 x분의 sin 5분의 x잖아요. 그럼 이제 5분의 1 사각형 처리를 해줘야 돼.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5분의 1 이렇게 쭉 이렇게 하면 이 함수가 나와. 이렇게 함수가 나와야 돼. 그럼 얘도 똑같은 이유로 어떻게 되겠어? 이 y는 1인, y는 1을 함수값으로 갖는 정의역을 구간으로 하는 그 구간의 길이가 1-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이 되겠죠. 이 길이가. 쭉쭉 가봅시다. N이 7일 때 13분의 1을 해줘야 되죠. 13분의 1을 해주면 이 길이가 1-3분의 5분의 1, 10분의 1, 4분의 1까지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 이게 마이너스 15분의 1이 되면, 마이너스 15분의 1이 되면 이 길이가 8일 때 15야. 9일 때 17분의 1보다 작아져요. 그러면 여기서 convolution 한 번 더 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 y는, x는 0에서 함수값이 1이 안 나오겠죠. 1보다 작아지겠죠. 그 값에 파이를 곱한 값이 이 borwein 적분값이 된다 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F8, 그러니까 convolution을 8번 해준 거에 0의 함수값이 0.999852 이런 식으로 되게 작게 나오는데 여기에 파이를 곱한 값이 결국에는 borwein 적분값이다. 여기선 다 1이었기 때문에 파이가 되는 거다. 근데 왜 0값이야? 왜 푸리에 변환하고 convolution 해준 거에 0값이 이 적분값의 파이배, 아니, 그러니까 적분값의 파이로 나눠준 게 왜 이게 이건데? fn 0인데. 그 이유는 위에 푸리에 적분했을 때 푸리에 적분했을 때 값이 어떻게 나와? 푸리에 적분 어디서? 푸리에 적분 어디서? 아, 푸리에 변환, 푸리에 변환, 푸리에 변환할 때 이렇게 되죠. 근데 푸리에 변환 함수는 여기에 0 넣어보세요. 와, 루트 2파이분의 1 integral 마이너스 무한에서 무한 fv dv네? 오메가 0 넣으니까? 아, fv dv 해준 거에다가 루트 2파이 곱하기 푸리에 변환해준 함수 0, 0 값에 대입한 거에다 루트 2파이 곱하면 어? 이거 적분한 값이네? fv 적분한 값이네? 와우. 그래서 0이 중요하네. 느껴지죠? 느낄 수 있다. 느껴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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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2n-1분의 x 이런 식으로 특정한 값에서 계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를 조금만 생각해 보면 1 마이너스 3분의 1, 5분의 1, 마이너스 7분의 1, 마이너스 9분의 1 이렇게 되다가 1보다 더 작아지면 함수값 파이가 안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일반할 수 있어? 2n-1분의 합이 시그마 한 게 1보다 작거나 같으면 파이구나. 그것보다 커가지고 파이가 안 나오는 거구나. 거기서 좀 더 확장시키면 2n-1이 아니더라도 결국 얘네 ak분의 1의 이 합이 1보다 작거나 같으면 파이가 나오겠구나. 2n-1이 아니더라도 2, 4, 6, 8 뭐 이렇게 가더라도. 아, 지금 너무 흥분했죠. 아, 근데 너무 신기하잖아. 응? 자, 다 제가 설명한 느낌. 빨리. 그것이 이제 두 번째 레슨의 결과입니다. 호! 그럼 세 번째, 디랙 델타 함수와의 연관성. 자, 이 부분은 사실 저도 아직까지 이제 그렇게 이해가 되거나 약간 그런 거는 좀 아닌데, 근데 어디까지 이해가 되냐면, 이게 합성 곱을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만약 시간이 된다면 제가 합성곱에 대한 영상도 따로 제가 제작해서 올리겠습니다. 지금은 하지 않겠고요. 이런 식으로 돼요. 근데 이론적 배경에 디랙 델타 함수 설명할게요. 그냥 넘어가려 했는데. 디랙 델타 함수 또는 임펄스 함수는 0을 제외한 모든 x 0이 있는 함수인 값이다. 이게 어떻게 나오게 된 거냐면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어요. 이렇게 직사각형 함수가 있는데 여기 구간이 무조건 적분한 값이 1이어야 돼. 그러면 함수값이 n, 이 1인 그 정의역 구간이 n분의 1이면 계속 1이겠죠. 근데 만약에 이 n분의 1에서 이제 n을 무한으로 보내봐. 그럼 얘가 이렇게 쭉 좁아지면서 뿅 뾰족한 함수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무한까지 보내면 아, 여기서 다 0, x는 0에서 무한값 가짐. 하지만 적분값은 1임.